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강변교회 성도 여러분. 어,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 개개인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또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이틀 전에 당회 결정사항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더불어서 그 후에 변경된 여러 가지 상황들에 따른 당회의 아주 중요한 결정사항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기 위하여 여러분께 안내를 드립니다. 어, 이미 뉴스를 통하여서 여러분 모두 아시겠지만 정부는 팔월 십팔일 어제죠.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의 엄격한 시행을 발표하였습니다. 어, 그로 인해서 유보되었던 실내 오십 인 이상, 실외 백 인 이상의 모임이 금지되었고요. 더불어 교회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는 비대면 예배를 제외한 모든 활동의 금지와 중단을 정부는 발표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합신교단에 속해 있는 한국교회 총연합회에서는 속한 모든 교회에 온라인 예배로의 전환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가 속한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신 동서울 노회에서도 어제 수도권 교회의 이 주간 비대면 예배에 대한 협조의 건이라는 공문을 어, 저희에게 보내어 어, 온라인 예배로의 전환을 요청하였습니다. 우리 당회는 어, 이에 따라 앞으로의 교회의 예배와 모임에 대하여서 어, 진지하게 의견을 나누었고 또 이에 따라 아래와 같이 결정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결정을 다시 하게 되어 어, 담임 목사인 저를 비롯하여 우리 모든 당회원 장로님들의 마음이 무척이나 무겁고 고통스럽습니다. 참으로 힘들게 힘들게 다시금 회복하여서 회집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데 어, 또다시 이런 어려움이 닥침으로 인하여서 회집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점에 있어서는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고 어, 큰 마음의 고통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마음을 같이하여 당회의 이런 결정에 협조해 주시고 또 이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먼저 기존에 공지 드린 바와 같이 팔월 십팔일 화요일부터 팔월 삼십일 주일까지 새벽 기도회 또 수요 기도회는 온라인 실시간 우리 유튜브 채널 우리 강변교회를 통하여서 강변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하여서 진행합니다. 그리고 모든 소그룹 모임은 중단합니다. 이미 새벽 기도회 또 수요 기도회는 인터넷 유튜브로 유튜브 방송으로 실시간으로 진행하고 있고 많은 분들께서 참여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참 안타깝고 마음이 아프지만 팔월 이십삼일 주일 예배부터 당분간 별도의 공지가 있을 때까지 지난 삼월과 같이 주일 오전 예배도 인터넷을 통한 온라인 예배로 전환합니다. 예배의 순서를 맡은 이와 실시간 방송을 위한 최소 인원만이 우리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또 이를 실시간으로 유튜브 강변교회 채널을 통하여서 방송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우리가 지난 삼월에 했던 것과 같이 각 가정에서 유튜브 채널을 통하여서 유튜브 영상을 통하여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려주시기를, 같은 마음으로 예배 드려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에 대하여서는 주일에 다시금 별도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최근 감염 위험이 높은 장소나 행사, 시설에 다녀오신 분들에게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과 가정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서 반드시 주변의 보건소 혹은 선별진료소에 가셔서 검사를 꼭 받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후에 자가격리 대상이 되시거나 혹은 확진 판정을 받으신 경우에는 반드시 교회에 알려주셔야만 합니다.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건강을 살피며 또 교회의 안녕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하여서 어, 확진 혹은 감염의 위험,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꼭 가셔서 검사를 받으시고요. 자가격리 대상이 되셨거나 혹은 확진 판정을 받으셨거나 혹은 자가격리가 좋다라고 여겨지실 경우에는, 모든 경우에는 반드시 교회에 알려주시기를 꼭 부탁드립니다. 꼭 알려주셔야만 합니다. 교회로 혹은 제게 혹은 이상윤 목사와 윤영식 목사에게 알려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 이 사실은 여러분 꼭 여러분께서 또 기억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마음을 하나로 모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더욱더 간절히 기도할 때입니다. 우리끼리 서로 갈등하고 미워하고 분쟁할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정말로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교회의 예배 회복을 위하여서 우리가 정말로 간절히 은혜를 구하여 기도할 때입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불필요한 억측과 오해로 혹은 서로를 비난하고 의심하는 일이 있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주님의 한 몸인 교회로서 서로를 더욱 사랑하고 아끼며 우리 모두를 위하여 더욱 기도하고 건강을 관리해 주시기를 여러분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직 이를 위해서만 마음을 모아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위하여서 또 교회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세우신 저와 그리고 우리 장로님들, 우리 당회원들을 여러분 신뢰해 주시기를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마음을 모아주셔서 교회가 기도 가운데에 또 아픈 마음으로 결정한 위의 내용들을 함께 지켜주시기를 또 함께 해주시기를 여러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불필요한 비난과 억측과 오해와 서로 간에 의심하는 일과 비난하는 일들이 결코 우리 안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더불어 나 자신과 가족 그리고 교회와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서 방역 수칙을 더욱더 엄격히 지켜주시고 개인의 건강관리에 더욱 노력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함께 마음을 모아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를 믿음으로 또한 사랑으로 소망 가운데에 함께 이겨나가기를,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함께 우리 이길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이 시기를 또한 잘 견뎌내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강변교회가 되시기를, 강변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드립니다.